할렐루야. 귀신을 쫓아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뉴저지 팔팍한인루터교회 이상조 목사님께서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9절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님을 만나니 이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님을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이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였음이니라. 예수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니 즉 가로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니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신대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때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된 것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촌에 고하니 사람들이 그 된 것을 보려 나와서 예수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님의 발 아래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의 어떻게 구원받은 것을 본 자들이 저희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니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님께서 저를 보내시며 가라사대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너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신 것을 일일이 고하라 하시니 저가 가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하신 것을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복음을 거부하고 방해하는 영적인 악한 것들에 대하여 물리치고 믿음으로 바로 지키는 신앙생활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복음서를 기록한 누가는 의사였고 사람의 생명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으며 사람의 건강이나 생명을 위협하는 것이 마귀와 같은 영적인 부분이 적지 않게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본장에서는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을 방해하는 마귀와 귀신과 같은 영적인 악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각 성과 촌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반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 때에 12 제자가 함께 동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의 복음사역이 시작될 때 마귀와 귀신과 같은 영적인 방해가 더 많아지고 그것을 쫓아내는 것이 복음사역의 하나가 되었던 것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고 하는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에 대한 천국 복음에서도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는 자니 이에 마귀가 와서 그들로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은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마귀이며 그들은 사람의 마음 속에까지 가서 복음을 막는다는 내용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다와 같이 넓고 큰 갈릴리 호수를 제자들과 함께 지나갈 때에 광풍이 불어 잔잔했던 호수가 크게 위험하여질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잔잔케 하였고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도착하였다라고 본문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도시 사람이었던 한 사람이 귀신이 들려 무덤 사이에 거하며 옷을 입지 않고 힘을 쓰며 거칠게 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귀신의 속성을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옷을 입지 아니하며 라는 내용에서는 악한 마귀와 귀신들은 음란한 속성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 거하지 아니하고 라고 하는 내용에서 귀신들은 안정되지 않고 불안한 상태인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덤 사이에 거한다는 것에서 귀신들은 죽음과 가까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악한 귀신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았고 우리 예수님께서 누구인지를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스스로 고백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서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라고 이 귀신들이 외쳤다고 했는데, 이곳에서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하는 귀신들의 소리는 상관이 있다는 것인데 감히 가까이 할 수 없는 절대적인 약한 것이 두려움의 소리를 지르고 있음을 알 수 있는 표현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귀신들과 어울릴 수 없는 관계이지만 귀신들은 예수님을 절대 가까이 할 수 없는 두려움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이 귀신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과 예수님의 명령으로 괴로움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미 큰 소리가 아니어서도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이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귀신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것에 대하여 용서하지 않고 쫓아내시는 능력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귀신들은 사람을 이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막는 일을 하기 때문에 겉은 화려해도 영혼은 반드시 망하거나 병들게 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귀신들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었고 그 귀신들은 군대라고 대답했으며 많은 귀신들이 들렸음이니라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귀신들이 하나가 아니고 많은 귀신들이 함께 움직이는 것과 지금이 영적으로 전쟁의 상태로 군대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귀신들은 무저갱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가를 스스로 말하랬는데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옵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더니 라고 했습니다. 귀신들과 마귀들 그리고 악한 모든 영들은 마지막에 심판할 곳이 무저갱입니다. 그런데 그 무저갱을 예수님은 명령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말라고 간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심판 때가 아니어도 언제든지 천국과 지옥으로 들어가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몸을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라고 하셨는데, 이는 우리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그리고 심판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마침 거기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떼에게 들어가기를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돼지를 양육하는 사람이 있었거나 또는 산에서 자연으로 살아가는 멧돼지들이 떼를 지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귀신들은 사람에게서 나오면 예수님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들어갈 수 없으므로 생물이었던 돼지에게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했다는 내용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 들어가니 그 돼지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몰사했다고 하는 것은 귀신들이 죽었다는 것이 아니라 돼지들이 호수에 빠져 죽었다는 내용입니다. 그때 돼지 치던 자들이 그 된 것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촌에 고하니 사람들이 그 된 것을 보려 나와서 예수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님의 발 아래 앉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을 받은 것을 본 자들이 저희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님에게 이곳을 떠나가 주시기를 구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치던 자들이라는 말 속에 기업을 위하여 돼지를 기르고 있었던 사람들이 돼지가 몰사한 것을 인하여 경제적으로 손실이 입은 것에 대하여 속이 상해 있었고 그것으로 인하여 두려워하였고 그렇게 한 예수님을 그 지역에서 떠나기를 원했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귀신들이 떠나가고 정신이 온전하게 돌아온 사람의 대해서는 큰 관심이 없고 경제적인 손실에만 관심이 있었던 영적으로 죽어 있었던 사람들로 현재 물질 만능 시대를 보고 있는 것과 같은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배에 올라가실 때 귀신 나갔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우리 예수님께서 저를 보내시며 가라사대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였는지를 일일이 고하라 하시니 저가 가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하신 것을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신이 온전해진 사람은 반가워하고 돌아볼 사람은 가정이었고 가정을 중심으로 그 지역에 복음을 전해라고 하는 예수님의 부탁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사도 바울은 주 예수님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기본적인 복음 전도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귀신은 지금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과 복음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거스르는 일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귀신들이 이 세상에 창궐하다는 것입니다. 27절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귀신들이 이 세상에 창궐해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4절에 바리새인들은 듣고 가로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신들은 사람들을 괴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4장 33절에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라고 기록하고 있으며 누가복음 9장 39절에서는 귀신이 저를 잡아 졸지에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심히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신들은 더럽고 죽음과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5장 2절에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귀신들은 예수님 말씀에 절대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28절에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라고 했으며 31절에서는 귀신들이 예수님에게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귀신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마태복음 8장 16절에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님께 오거늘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신들은 예수님의 제자와 성도들도 무서워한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3장 15절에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제자와 성도들에게도 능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신들은 반드시 쫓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8절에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라고 예수님께서 제자와 성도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귀신들은 군대처럼 이 시대의 영적인 전쟁의 상태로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30절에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니 가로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귀신들은 사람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9장 22절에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록하고 있으며, 같은 장 26절에 귀신이 소리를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신들은 세상 것으로 유혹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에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저만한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사람들을 크게 부하게 하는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신들의 숫자는 군대와 같이 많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6절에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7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교회들까지 무속에 점령당한 영적인 전쟁의 시대입니다. 악한 영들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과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악하고 더러운 귀신을 물리치며 승리하는 거룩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